조금 자르는 건 쉬운데 그 공간을 채우는 거는 최상의 난이도의 수술이에요.
수술을 너무 과하게 하면 생길 수 있고요. 너무 안 하게 되면 수술을 하나만 하겠죠.
맞아요.
어, 사실 이렇게 사는 것 자체가 삶의 질이 <laughs> 떨어지는 게 맞거든요.
맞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코코넨네TV 정재훈.
김무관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빈 코 증후군, 빈코, 빈코니, 어, 죄송합니다.
음.
<laughs>
Don't even worry about it.
아마 많이 못 들어보신 진단명이라 생소할 건데, 빈 코 증후군은 생각보다 이제 많이 오고 본인도 모르는데 본인이 빈코 증후군인 경우도 있어요.
음. 빈코증후군이 정확하게 뭐죠? 네.
빈코 증후군은 코가 말 그대로 비어 있는 거예요. 비어 있는 거. 이유는 코의 공간이 이제 너무 넓어져 가지고 증상이 생기는 거고, 이제 여러 가지 증상이 생길 수 있는데 일단은 건, 코가 넓어졌다 생각해 보시면 돼요. 특히나 우리가 춥고 건조할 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럴 때는 숨 쉬면 엄청 건조하고 좀 시리고, 그리고 뭐 그럴 땐 딱지도 잘 생기고 이렇잖아요. 그런 증상이 어떤 코의 공간의 문제에 의해서 생길 때, 그때 이제 저희가 빈코증후군이라는 진단을 내립니다. 증상 중에 가장 중요한 증상이 코막힘 있어요. 코막힘. 코가 넓어졌는데 왜 막히냐 생각하실 수 있거든요. 근데 코가 너무 넓어져서 코가 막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좀 되게 아이러니하지만 빨대가 있으면 빨대를 쭉 빨면 액체가 들어오잖아요. 근데 이 빨대가 너무 크거나 너무 작으면 잘 안 빨리잖아요. 코는 우리 몸에 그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깥쪽에 있는 공기라, 공기 공간, 그 다음에 우리가 코를 넘어가서 이제 폐라는 공간, 그 공간을 그런 빨대처럼 이어주는 공간이라 생각하면 되는데, 이게 너무 넓어져 버리면 그냥 숨이 했을 때 안 빨아들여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turbulence라고 이제 코 안에서 와류가 생겨요. 내가 어, 코는 넓, 넓은데 왜 숨이 안 쉬어지지 하는 증상이 생깁니다. 그래서 그런 코막힘, 건조감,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코가 시리거나 또 딱지가 생기거나 이런 증상을 유발을 하게 되고, 그래서 원인은 다양한데요. 원인을 좀 설명해 주시죠.
어, 원인은 사실 크게 두 가지로 보시면 되겠어요. 수술 후에 생기는 빈코증후군이 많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생리적으로 이제 나이가 좀 들고 그리고 점막의 기능이 떨어지면서 생기는 어, 그런 것들이 있는데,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변화는 사실 그 기간이 엄청 길고 환자분이 이제 매일매일을 사실 비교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본인이 자각을 잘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수술하고 생기는 빈코증후군 같은 경우는 이벤트가 확실하게 있으니까 이것 때문에 어 약간 컴플레인 정도? 뭐 본인의 삶에 대한 불편감 이런 거를 주소로 이제 병원에 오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네.
그래서 사실 오늘 저희가 집중을 해서 말씀드릴 빈코 증후군은 그래서 수술 후 발생하는 빈코 증후군 내지는 위축성 비염에 대해서 오늘 말씀 좀 드려볼게요.
네. 네. 우리가 코는 가운데 비중격이 있고 양쪽에 하비갑개, 위에 중비갑개 이런 여러 가지 동굴 같은 구조가 이루어져 있고 거기에 그 사이사이로 숨이 들어가게 되거든요. 근데 그게 갑자기 너무 커진 거예요. 커지는 이유는 정말 뭐 나이가 들면서 점막이 줄어들어서 위축이 돼서 그럴 수도 있지만 실제로 가장 빈코 증후군이 많이 유발되는 경우는 수술 때문인데, 어, 수술은 이 하비갑개 수술을 우리가 비염 수술할 때 많이 하게 되거든요. 거의 기본적으로 코 수술할 때 하비갑개 수술을 하는데, 이 비염 수술이란 거는 이제 점막에 대한 수술이 많이 이루어집니다. 근데 옛날에는 뼈를 잘랐어요. 그 고주파가 나오기 전 그런 시절에서는 이제 뼈를 잘라서 공간을 넓혀주는 수술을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본인이 필요한 이상으로 뼈가 많이 잘리거나 아예 이제 하비갑개 점막이랑 뼈를 다 잘라버리거나 하면은 공간이 너무 넓어져서 숨이 안 쉬어지는 빈코 증후군이 잘 생깁니다. 그래서 그런 게 가장 큰 원인이라고 볼 수 있어요. 수술에 의한 거는.
제가 조금 추가해서 말씀드리면 최근 들어서 빈코 증후군의 빈도가 좀 커졌어요. 왜 그러냐면 하비갑개 수술을 많이 하고 있다는 거죠. 이런 하비갑개 수술이라는 것 자체가 간단해 보이지만 잘라내야 될 부위만 줄여주고 남겨둬야 될 부위는 절대 건드리면 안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어, 그 부분들을 이제 정확하게 타겟팅을 못하면 이런 빈코 증후군이 올 수 있다는 거죠.
빈코증후군 한번 생기면 진짜 골치 아프거든요.
음, 맞아요.
에, 그러니까 저는 항상 환자분들께 설명드릴 때 어떻게 설명드리냐면, 조금 자르는 건 쉬운데 그 공간을 채우는 거는 최상의 난이도의 수술이에요. 진짜 고생합니다. 그래서 수술을 안 하시는 경우가 훨씬 많고, 그래서 그 다음부터 관리거든요. 근데 이게 참 쉽지 않아요.
빈코 증후군은 우리가 비염 수술을 할 때 수술을 너무 과하게 하면 생길 수 있고요. 너무 안 하게 되면 수술을 하나만 하겠죠.
<laughs> 맞아요.
그래서 요 사이에 들어오게 수술만 하면 된다.
바뀌죠. 네, 그렇죠.
그게 이제 결론인데 어 이제 이미 생겼다 라고 했을 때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를 이제 좀 생각해 볼게요.
맞습니다. 음, 맞아요. 맞아요.
빈코 증후군의 해결 방법은 적극적인 치료 방법이 있을 거고요. 일상생활에서 음. 조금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 이제 조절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조절하는 방법은 우리가 병원에서 항항상 이런 어, 카운셀링을 해드리는 그런 부분인데 어, 온도, 습도 조절해 주시고 코 세척 잘 하고 연고 같은 거 좀 타서 세척하시고 안쪽에 최대한 가습 환경을 만들어주고 이런 것들이 삶을 manage하면서 이제 음.
음,
살아가는 건데 어, 사실 이렇게 사는 것 자체가 삶의 질이 <laughs> 떨어지는 게 맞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어, 이런 거는 사실 어, 권해드리지만 좀 죄송스러운 부분들이 좀 많고요. 좀 더 적극적인 치료 방법이 그래도 저희가 좀 갖고 있는 게 있거든요. 어떤 게 있죠?
수술이죠.
수술이 있는데,
근데 이제 그 공간을 채워 넣는 방법이에요. 여러 가지로 채워 넣을 수가 있는데 수술까지 안 가고 채워 넣을 수 있는 방법은 피알피 주사라고 해서 혈소판 성분이 많은 그 재생, 혈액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재생 성분이 많은 그런 걸 채취를 해가지고 거기를 채워줘요. 몇 번 반복해서 채워주면 또 그 공간을 메꿔주면서 호전이 되는 경우가 많고요. 이제 피알피 본인 몸이 아니라 이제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거는 뭐 필러라든지 조금 이제 빡세게 가면 그 이제 실리콘 같은 거를 그냥 넣어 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거기를 채우는 거는 쉽지 않기 때문에 그러면 점막도 다 들어 올려야 되고 그렇거든요.
음, 맞아요.
그래서 어 이제 뭐 실리콘 이런 걸로 채우려면은 하비갑개 점막을 뼈랑 분리를 해서 공간을 다 만든 다음에 넣고 봉합을 해주는 방식이죠.
맞아요. 그래서 적극적으로는 이제 결국 결론은 피알피, 필러, 늑연골 정도를 넣어서 볼륨을 채워주면 어, 적극적으로 조금 대처할 수 있는 게 될 것 같고요.
맞아요.
그게 아니면 어, 매니지할 수 있는 그런 삶의 어, 질을 좀 좋게 만드는 이런 뭐 습도, 온도 조절, 코 세척, 뭐 연고 쓰기 이런 것들이 이제 어, 치료할 수 있는 방안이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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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지금까지 이제 위축성 비염, 어, 빈코 증후군에 대해서 저희가 알아봤는데요. 어, 생기는 원인, 그리고 생겼을 때 어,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등을 저희가 살펴봤습니다. 어, 제가 사실 이비인후과 의사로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비염 수술을 이제 성형외과에서 하는 경우가 좀 많아요. 어, 저는 이비인후과 의사들 사이에서는 어, 이렇게 약속된 부분들이 있습니다. 비염 수술은 특히나 저희 전문 특화 분야이기 때문에. 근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저희는 선을 넘지 않는 수술을 하거든요. 근데 혹시나 이제 그런 이비인후과가 아닌 데서 이제 비염 수술을 너무 과하게 했을 때 이제 이런 빈코 증후군이라는 게 나타날 수 있고, 그로 인해서 어, 해결하는 데까지 너무 먼 길을 돌아와야 되기 때문에 어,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처음에 첫 단추가 잘못되면 나중에 그 단추를 다시 어, 재정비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어, 첫 수술할 때 이런 비염 수술을 특히나 할 때는 플랜을 항상 잘 짜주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코코넨네TV 정재훈, 감사합니다.
김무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